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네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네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함께 나눌 에스겔서 십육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삼 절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꺼지지 않은 회복의 소망과 죄악과 실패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이어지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시지만 심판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의 약속을 늘 함께 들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책망하신 이유는 단순히 죄악에 대한 징벌이 아니라 그들이 돌이켜 회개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의 은혜로 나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죄의 대가를 무시하시지 않으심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러나 회개의 은혜로 부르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은혜를 동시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사마리아, 그 멸망한 도시들에 대한 회복과 함께 예루살렘 또한 회복하여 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을 파멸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려는 깊은 사랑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때로는 성전이 무너지고 백성들의 삶에 혹독한 시련이 다가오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시련은 고통이 끝날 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의 문제를 아시고 그 고통과 시-, 아, 고난의 시간, 시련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계속해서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 회개와 돌이킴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의 완전한 회복, 온전한 회복의 은혜로 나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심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중에서 오십구 절과 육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예루살렘은 죄로 인해 무너졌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사랑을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랑은 영원한 언약으로 이어지며 회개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회개의 은혜로 먼저 부르시고 하나님의 용서, 한이 없으신, 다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용서의 은혜를 또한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언약을 주십니다. 그 언약은 영원하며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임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절 말씀이 기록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행한 대로 그에 합당한 결과를 얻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된 행위에 대한 그에 합당한 결과만을 얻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기록된 대로 계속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사랑의 은혜로 회복하여 주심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나의 삶에 주어진 또 내가 경험하고 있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라고 묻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난과 삶의 어려움 속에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고통의 시간들이 주어집니까? 라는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한 백성들의 질문에 말씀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너희의 죄악의 문제가 크도다. 그렇기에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으나 성경 말씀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으로의 회복을 위한 회개의 은혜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품으시고 영원한 사랑의 약속 안에서 회복하시고 다시 시작함의 은혜를, 심판의 선포 속에서도 새로운 약속과 소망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의 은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이 때로는 죄악으로 인해 무너지고 시련 속에서 헤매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한 언약으로 다시 품어주심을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회개하는 심령 위에 용서와 회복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보게 하시고 심판 속에서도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게 하시며 믿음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